리비안의 가치는 중형 플랫폼 기반의 R two, R three 판매량 확장에 달려있는 만큼 이십육 년 상반기 출시 예정인 R two 모델의 홍보 영상을 살펴봤습니다. 사측의 삼 분기 실적 자료 리뷰를 이어가겠습니다. 어, 오늘 우리는 출시될 리비안의 R two 차량을 위해 미국에서 제조된 배터리 셀 공급을 위해서 엘지엔솔과 중요한 전략적 파트너십을 발표했습니다. 엘지엔솔은 고품질의 첨단 배터리 기술의 사육구오 원통형 배터리를 제공하여 긴 주행거리와 세그먼트를 선도하는 성능을 가능하게 할 겁니다. 엘지엔솔과의 계약은 다양한 공급망 혁신을 선도하며 배터리 원재료의 내수 소싱을 강화할 것입니다. 생산 첫해 배터리는 엘지엔솔의 애리조나, 애리조나 퀸그릭 공장에서 제조될 것으로 예상되며 리비안이 중점을 두는 미국 내 제조 및 아이알에이 규정에 부합합니다. 엘지엔솔과 리비안의 차세대 사육구오 배터리 셀 부문 협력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엘지엔솔은 리비안과 협력하여 차세대 사육구오 원통형 배터리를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이 협력은 오 년 이상 육십칠 기가와트아워의 원통형 배터리를 공급할 예정입니다. 사육구오 배터리는 지름 사십육 밀리미터, 높이 구십오 밀리미터로 기존 이일칠공 배터리보다 여섯 배 이상의 용량과 높은 에너지 밀도 그리고 안전성을 제공합니다. 차세대 사육구오 배터리는 엘지엔솔의 미 애리조나 공장에서 생산되어 리비안의 R two 모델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어, 총 투자 금액은 약 오십오억 불 규모로 전기차용 원통형 배터리와 이에스에스용 엘에프피 파우치형 배터리 등 두 개의 제조시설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원통형 배터리 삼십육 기가와트아워, 그리고 이에스에스용 엘에프피 파우치 타입의 배터리 십칠 기가와트아워 등 연산 오십삼 기가와트아워로 예정되어 있으며 원통형 배터리의 경우 전기차 오십오만 대 분량에 해당합니다. 전기차용 원통형 배터리와 이에스에스용 엘에프피 파우치 배터리 등 두 개의 제조시설은 각각 이십오 년 말, 이십오 년 중 완공이 되어 이십육 년부터 생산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참고로 이십삼 년 발표 당시에 원통형 배터리, 이에스에스용 엘에프피 배터리 capa가 각각 이십칠 기가와트아워, 십육 기가와트아워 등 연 사십삼 기가와트아워, 전기차 사십일만 대 분량이었습니다. 각각 육 기가와트아워, 일 기가와트아워 상향되었고 원통형 배터리 역시 이일칠공 셀에서 사육팔 시리즈로 변경되었습니다. 리비안의 배터리 아키텍처는 알투, 알쓰리와 함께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개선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무게, 복잡성, 비용을 줄이고 한편 에너지 밀도는 높이는 단순화된 팩 구조를 기반으로 할 겁니다. 알원 플랫폼과 비교해 봤을 때 팩 단계에서 킬로와트아워당 원가를 유의미하게 줄일 것으로 예상합니다. 또한 사육구오 원통형 셀은 알원의 이일칠공 원통형 셀보다 더 큰 셀 form factor로 개선된 제조의 용이성을 위해 셀의 개수를 줄일 수 있을 것입니다. 배터리 팩 조립 공정을 약 사십오 퍼센트 개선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참고로 엘지엔솔은 이십사 년 팔월 오창에서 연산 팔 기가와트아워 규모의 사육팔공 배터리 셀 양산을 테슬라 다음으로 시작했습니다. 소프트웨어와 기술 하드웨어 스택을 내재화하기로 한 건 고객 경험을 개선시키는 데 집중했기 때문이며 차량 출시 이후 삼십오 회 이상의 오티에이 업데이트를 통해 리비안 고객님들은 지속적으로 본인들 차량의 향상됨을 즐기고 있습니다. 리비안의 소프트웨어 플랫폼은 단순, 편리 그리고 몰입감 있는 인포테인먼트 경험을 위한 서비스의 유기적인 통합을 가능하게 합니다. 현재 애플 뮤직, 오디블 앱 등 이용 가능하나 연말엔 유튜브, 구글 캐스트 등도 이용 가능합니다. 이번 분기에 간편한 월간 혹은 연간 구독 방식으로 음악, 오디오, 차량 내 핫스팟, 그리고 비디오 스트리밍 연결 등을 제공하는 스트리밍 및 연결 서비스인 커넥트 플러스를 출시했습니다. 커넥트 플러스 구독에 포함된 것으로 고객님들은 차량 내부 외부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기어가드 라이브캠 기능에 접근이 가능합니다. 기어가드 라이브캠 시스템은 차량 주변에 내장된 고해상도 카메라, 그리고 고객님들의 장비를 고정해 줄 수 있는 물리적인 케이블, 중앙 스크린상의 애니메이션 기능 등이 포함됩니다. 업데이트로 고객님들은 리비안 모바일 앱을 통해 어디서든 차량의 내부와 외부 모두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커넥트 플러스 출시 이후 고객님들에게 육십 일 무료 체험판을 제공했고 해당 기간 종료 후 대부분이 고객님들이 구독을 시작했습니다. 이 세대 알원 차량은 월등한 고객 경험과 차량 원가 구조에 있어 유의미한 개선을 가져오고자 수백 개의 설계, 엔지니어링, 성능 업그레이드를 거쳤습니다. 결과 이십사 년 일 분기 생산된 알원 차량 대비 삼 분기 생산된 차량의 원재료 비용을 비교해보면 유의미하게 낮아졌습니다. 상업적 원가 개선, 원자재, 원자재 가격 하락 등과 결합된 이 세대 알원 플랫폼은 이십사 년 일 분기 생산된 알원 dual 모터를 이십사 년 사 분기 생산한 동일 차량과 비교했을 때 이십 퍼센트의 원재료 비용 절감을 가능하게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우리는 최근, 어, 초기 quad 모터 버전의 성능을 상회하는 tri 모터 알원 버전을 출시했습니다. 뛰어난 파워와 주행거리의 결합을 위해 후륜에 두 개의 엑센트 모터와 전륜에 한 개의 엔듀로 모터를 배치했습니다. 팔백오십 마력, 백십 토크, 시속 백까지 이 점 구 초 도달하며 conserve 모드 주행 시 사백오 마일 이동 가능합니다. 또한 우리는 내년에 quad 모터 버전을 출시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quad 모터 버전은 항속 효율성에 최적화된 전륜의 두 개의 작아진 모터, 그리고 후륜에 있는 두 개의 모터는 시속 백까지 이 점 오 초, 천이십오 마력의 성능을 제공합니다. Tri 및 quad 모터 버전 모두 우리의 신형 프리미엄 인테리어가 제공됩니다. Tri 모터, quad 모터 버전 둘 다 conserve 모드로 주행 시 자동 후륜 차단은 에이더블유디 성능을 항상 이용 가능하게 보장하나 필요하지 않을 땐 직관적으로 차단하여 주행거리를 최대화하는 데 도움이 되고 원할 땐 언제든 작동합니다. 모든 리비안의 모터는 오일 cooling 방식으로 암벽 등반 같은 고토크, 저속 주행 시 열 성능을 크게 개선하고 저토크, 고속 순항 시엔 주행의 효율성을 향상시킵니다. 전국적으로, 어, 리비안의 존재감을 확장시키고 더 많은 고객들의 시승 경험을 제공하는 등의 수요 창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번 삼 분기에 요세미티, 샌디에고, 내슈빌, 보스턴, 스코츠데일, 그리고 시카고 등 여섯 개의 space를 오픈하는 등 현재 총 열여섯 개의 space를 운영하고 있으며 판매와 시승을 위해 직원이 배치된 예순두 개의 서비스 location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삼 분기에 이만 구천 회 이상의 시승을 진행했고 referral 프로그램 출시했습니다. 단기적으로 어려운 영업환경 예상하나 리비안 브랜드 인지도 증가시키고자 더 많은 고객들이 우리의 수상 실적에 빛나는 리비안 제품을 시승하도록 주요한 기회들을 계속 엿볼 것입니다. 삼 분기 만 삼천백오십칠 대 생산했고 만 열여덟 대 판매했습니다. 삼 분기 동안 리비안의 엔듀로 모터 시스템의 부품 공급난으로 인해 생산 차질 겪었습니다. 엔듀로 모터는 리비안이 자체 개발한 각 축에 싱글 모터 장착된 시스템으로 알원 차량의 dual 모터 버전에 전륜 후륜 두 개 적용, tri 모터 버전에서는 전륜에 하나, 싱글 모터 적용된 상업용 밴에도 한 개의 Enduro 모터가 적용되었습니다. 부품 공급난을 경감시키고자 tri 모터와 상업용 밴을 더 많이 생산하려 합니다. 아마존은 사 분기에 밴의 주문을 늘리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 삼 분기에 생산 차질과 어려운 소비자 환경 등으로 알원 수요가 부정적인 영향을 받았습니다. 공장 재정비 업그레이드 후에 순차적인 생산량 증가로 인해 부품 공급이 특정 알원 trim의 판매 가능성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리비안의 모터 타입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엑센트 모터와 Enduro 모터는 각각의 특성과 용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두 모터의 주요 차이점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엑센트 모터는 고성능을 목표로 설계되었습니다. Tri, quad 모터 구성에서 각각 후륜에 두 개, 전륜, 후륜 네 개의 엑센트 모터가 장착되어 뛰어난 파워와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 Enduro 모터는 비용 절감과 효율성을 중점으로 기어박스, 전력 인버터, 모터를 하나의 유닛으로 통합 설계하여 제조 비용을 절감하고 성능을 최적화합니다. 알원 차량의 dual 모터 버전에서 앞뒤 모두 두 개, tri 모터에서 전륜에 한 개 모터 사용되며 상업용 밴에서도 단일 모터로 사용됩니다. Enduro 모터 생산에 차질이 발생한 만큼 Enduro 모터가 두 개 들어간 dual 모터 trim 대신에 한 개가 들어간 tri 모터와 어, 상업용 밴 생산을 우선시한다는 겁니다. 다시 삼 분기 실적 자료 이어가겠습니다. 리비안의 성공적인 성공과 영향력은 궁극적으로 수익과 현금 흐름을 창출할 수 있는 리비안의 능력에 의해 결정될 겁니다. 지난 수년간 캐펙스와 간접비 줄이기 위한 중요한 과정을 거쳤습니다. 일리노이주 노멀 지역으로 알투 차량 생산의 첫 라인을 옮기고 우리가 수행한 기타 조직적인 변화 등이 포함됩니다. 또한 우리는 리비안 차량 플랫폼의 향상된 단위 경제성을 통해 플러스의 총 마진율을 달성하고자 집중하고 있습니다. 우린 아래의 핵심 요인들로 인해서 사 분기 소폭의 플러스 매출 총이익을 거둘 것으로 예상합니다. 탄소 배출 크레딧, 서비스 부문, remarketing, 소프트웨어, 그리고 기타 서비스 등의 매출 같은 비차량 부문 매출액의 증가로 인해 단위당 매출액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또한 부분적으로 상업용 밴 판매량 증가에 따른 상쇄가 있겠으나 이 세대 알원, tri 모터 trim 등 고가 모델 판매 비중의 증가로 인해 평균 판매 가격 증가할 걸로 예상합니다. 이 세대의 알원 차량으로의 전환에 따라 설계 변경, 공급사와의 재협상, 그리고 낮아진 원재료 비용 등을 이점으로 우리의 알원 차량과 관련된 유의미하게 개선된 원재료 비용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상업용 밴 판매량 증가에 따른 이점도 있습니다. 차량의 설계 및 제조 공정의 변화로 인해 사 분기 대당 고정 비용이 유의미하게 감소할 걸로 예상합니다.
삼 분기 동안 우리는 이 세대 알원 차량의 수익성 개선을 위한 의미 있는 조치를 했습니다. 올해 생산량, 판매량 가이던스 각각 사만 칠천 대에서 사만 구천 대, 오만 오백 대에서 오만 이천 대, 캐펙스 십이억 불을 재확인했습니다. 낮아진 생산 전망은 우리 생산 시설의 고정 비용을 활용하기 위한 우리의 제한된 능력으로 이십사 년에도 수익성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연간 조정 EBITDA 가이던스 마이너스 이십팔억 이천오백만 불에서 마이너스 이십팔억 칠천오백만 불로 조정했습니다.